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오늘은 견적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60만원대 중후반의 견적 요청을 하셨습니다. 카드로 구매하시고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정도를 하신다고 하네요. 그리고 조립 대행이라고 합니다. 60만원대 중후반인데 윈도우 7인 게 오늘 견적의 핵심입니다. 배틀그라운드 하옵 정도면 충분하다고 하네요. 그럼 한번 바로 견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견적 다 만들었어요. 인텔 i3 8100, 메모리는 삼성전자 DDR4 8기가, 아수스의 ROG 스트릭스 RX 570 4기가. 메인보드가 좀 특이하죠. 아수스의 프라임 B365 제품입니다. 파워는 EPCO의 스트마스터 600W, SSD는 삼성전자 860 에보, 케이스는 FT707 강화유리 블랙입니다. 자, 이런 조합 정도면은 배틀그라운드 중후까지는 충분히 돌아가는 견적인데요. 구체적인 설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CPU는 AMD에서는 230G랑 맞짱 뜨고 있는 제품이죠. 성능은 기존 세대의 i5 7세대, i5 6세대랑 비슷한 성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i5 8세대나 9세대에 비해서는 성능이 많이 떨어지는 것은 벤치마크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텔에서는 가성비가 조금은 좋다고 할 수 있겠죠. 지금 가격이 다 올라서. 메모리는 삼성전자로 당연히 갈 거고요. 그래픽카드는 앞선 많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로 괜찮은 그래픽카드입니다. 성능은 GTX 1060 3기가와 보비는 반면에 가격은 GTX 1050과 유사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레지던트 이블 또는 데빌 메이 크라이시스, 디비전 2 같은 게임 쿠폰도 2장 증정하고 있으니 매우 좋은 그래픽카드의 구매 기회가 되겠죠. 이거 말고 메인보드, 파워, SSD 이런 거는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케이스. 근데 이 아시는 메인보드 중에 요건 또 처음 들어보셨을 겁니다. B365 처음 들어봤을 거예요. B360은 다 들어봤는데 이 B365는 어떤 거냐? 이번에 나온 8세대, 9세대, 즉 9세대에 훨씬 더 특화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여기 스틸 아머 처리도 되어 있고 방열판도 달려 있어서 기본적으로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보면은 단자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것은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윈도우 7이 지원된다는 겁니다. 최신 컴퓨터에서 윈도우 7이 지원된다는 거 많이 못 보셨죠? 근데 이거는 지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호환성 측면에서 매우 좋죠. 또 두 번째는 USB 기반으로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얼마 전만 해도 USB 말고 CD를 통해서는 가능을 했어요. 하지만 최근에는 좀 안되는 경향이 있었죠. 특히 AMD에는 완전히 막혔습니다. 이제는 정식적으로 제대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윈도우 7 정품을 생각하셨는데 정품은 지금 판매를 안 하기 때문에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윈도우 7은 설치하는데 윈도우 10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높아요. 그거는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동네 컴퓨터 가게에 가면 해주니까요. 자, 그리고 이렇게 SSD는 당연히 아실 거고, 파워는 현재 할인 중인 제품이라서 선택을 한 거죠. 그리고 케이스는 FT707 강화유리 3팬 보면 1팬에 ARGB FR502 쿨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설명을 하면서 영상을 오늘 또 때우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